안녕하세요. 2025년 1월 26일 복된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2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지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성도님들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벌써 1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시간이 다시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면 우리 학생들도 개학하고 또 멀리 가족들과 함께 여행을 가시고 휴가 보내셨던 분들도 이제 본격적인 2025년을 시작하는 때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정마다 또 일터와 직장에 더 큰 은혜 베풀어 주셔서 정말 올 한 해 하나님께 감사하고 간증하는 그 모든 주인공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에는 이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6일 동안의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기억이 나십니까? 이 앞에 3일과 뒤에 3일을 나눠서 이렇게 생각해 보면 좀 더 이해가 쉽다고 말씀드렸죠. 이 앞에 3일 어떻습니까? 첫날에는 하나님께서 혼돈한 세상을 낮과 밤으로 이렇게 나누셨죠. 그리고 두 번째 날에는 그 물을 나누셨는데 가운데 궁창을 두시고 위에 물과 아랫물로 이렇게 나누셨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는 그 궁창이라는 하늘을 기준으로 위에 물이 있었고 또 아래에도 물이 있었던 것이죠. 세 번째 날에는 어떻습니까? 이 아래에 있는 물을 다시 나누셔서 땅과 바다로 이렇게 나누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있는 3일, 네 번째 날은 어떻습니까? 그 첫날에 나누셨던 낮과 밤에 낮에는 해를, 밤에는 달과 별을 이렇게 채워 놓으셨고요. 또 다섯 번째 날에는 하늘에는 새를 채워 넣으시고 또 바다에는 많은 바다 생물들을 채워 넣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째 날에는 어떻습니까? 이 땅에 기는 모든 짐승들과 가축들 만드셨고 또 마지막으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다라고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6일 동안에 모든 하나님의 창조 사역이 이제 완성이 되고 이제 7일째가 되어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마치셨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안식하셨다라는 내용이 바로 오늘 말씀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안식하셨다라는 말씀은 어떤 뜻일까요? 여기에 대해서 좀 많은 분들이 좀 오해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마치 우리 사람들처럼 너무 열심히 그냥 일해가지고 힘이 빠져가지고 아, 나 이제 더 이상 못하겠어, 좀 하루 쉬어야겠어 하고 너무 하나님이 지치셔서 쉬신 것인가, 아니면은 또 다음날 일하러 또 나가셔야 되기 때문에 뭐 하루 휴가 내고 쉬신 것인가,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안식이라는 단어는 이제 히브리어로 샤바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샤바트라는 단어의 원래 의미는 멈추다, 그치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6일 동안 계속해서 이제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하나하나 질서 있게 일을 하셨는데 이제 제7일이 되었을 때는 거기서 멈추고 그치셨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친히 몸소 일을 해야 할 때와 또 멈춰야 할 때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또 말합니다. 계속해서 쉼 없이 멈추지 말고 계속 일을 하는 것이 더 돈도 많이 벌고 효율적이지 않겠는가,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특별히 호주나 뭐 미국 같은 경우에 이민 오신 분들일 경우에 어떻습니까? 뭐 two job, three job 뛰면서 정말 일주일 내내 쉬는 날 없이 계속해서 1년 12달을 그렇게 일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게 과연 좋은 것인가? 그렇지가 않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끊임없이 쉼없이 일을 하다가 결국엔 소중한 생명을, 건강을 잃게 되는 분들을 우리는 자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도 분명히 6일 동안 열심히 창조 사역을 하신 후에 또 7일째 되는 날에는 모든 것을 그치고 멈추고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도 할 때와 멈춰야 할 때를 구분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삶에 있어야 하겠습니다. 또 더불어서 이 안식이라는 의미가 무슨 의미일까, 이걸 생각해 볼 때 이 안식은 바로 창조의 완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첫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하루하루 모든 것을 차례차례 질서 있게 만드실 때마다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뭔가요? 보시기에 참 좋았다. 아, 너무 좋다. 그래, 훌륭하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흡족해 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이 이제 completed, 완성된, 그야말로 창조의 완성이 바로 이 안식의 의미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을 잘 설명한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종교개혁가 칼빈입니다. 칼빈은 말하기를 마치 우리가 이사를 해서 어떤 새로운 집에 갔을 때 거기에는 이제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곳에 침대도 갖다 놓고 소파도 갖다 놓고 책상도 갖다 놓고 의자도 갖다 놓고 모든 것이 있어야 할 것이 있어야 할 자리에 있게 된 상태. 그것이 바로 창조의 완성인 바로 안식의 의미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참 좋은 설명인 것 같아요. 모든 것이 혼돈하고 공허한 아무것도 없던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있어야 할 것을 있어야 할 자리에 있게 하심으로 그 하나님의 창조가 완성되는 그것이 바로 안식의 참된 의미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제 안식일이라는 말을 이제 기억을 하면서 십계명의 네 번째 계명이 바로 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라는 계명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지금은 주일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거룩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면 안식일과 이 주일의 차이는 무엇인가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사실 안식일이라는 것은 이 유대 개념으로 유대인들은 해가 질 때부터 해가 다시 질 때까지를 하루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 저녁에 해가 질 때부터 토요일 해가 질 때까지가 바로 안식일이에요. 그러니까 낮의 개념으로 따진다면 안식일은 이제 토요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지금도 유대인들은 토요일을 안식일로 지키고 또 그 안식일 재림교라는 교단도 그 토요일을 더 중요하게 이제 생각하고 철저하게 이제 지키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안식일이 아닌 지금 주일을 지키는 것인데, 이 주일은 어떤 날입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후에 안식 후 첫날 부활하셨잖아요. 안식 후 첫날이니까 그날이 바로 이제 선데이인 것이고, 이 선데이를 주일, 주님의 날이라고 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 날을 우리는 더욱 기념하며 이 날을 하나님 앞에 모여서 예배하고 그렇게 경건한 마음으로 지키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것은 더 이상 율법적인 그런 의미에서의 안식이 아니라 정말 참된 하나님의 창조하셨던 원래 모습으로 우리가 다시 회복되는 그런 놀라운 시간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다시 친밀하게 회복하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시간이 바로 오늘 주일이고 주일에 담긴 그 안식의 의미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것을 좀 알기 쉽게 예를 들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마치 우리가 어떤 바이올린이나 첼로 같은 현악기를 다룬다고 할 때 그 악기들이 이제 자주 연주를 하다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악기의 이제 현이 늘어지기도 하고 이렇게 제대로 소리를 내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laughs> 많습니다. 그렇죠? 기타의 경우도 마찬가지인데 항상 연주하기 전에 우리가 기타도 그렇고 바이올린도 그렇고 이렇게 절대음에 맞춰서 다시 한번 그 늘어진 현을 튜닝하고 조율하는 그런 시간을 가진 후에 다시 연주를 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 역시 일주일 동안 정말 이 세상 가운데 각자의 여러 가지 일들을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신앙이 이렇게 느슨해지고 또 이렇게 흐트러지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고유의 그런 음색을 정확하게 내지 못하고 너무나 안타까운 그런 불협화음을 낼 때가 얼마나 <laughs> 많은지 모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주일날 우리가 다시 한번 모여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피조물인 우리 인간의 그 자리를 분명하게 하고 다시 한번 우리의 주인이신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배하고 그분의 말씀에 다시 한번 우리의 흐트러진 우리의 느슨해져 있는 삶을 우리의 모습을 조율하고 하나님의 그 절대음에 다시 한번 우리의 악기를 다 맞추어서 각자에게 주신 악보를 연주하기 시작할 때 그때야말로 이제 제대로 된 하모니가 나오고 또 그것이 심포니가 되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오늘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예배, 특별히 오늘 드리는 이 주일에 우리의 모든 예배와 모임과 섬김이 율법적인 안식의 그런 의미가 아니라 정말 창조의 그 완성이신 하나님이 원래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 그때 오리지널 모습을 다시 회복하는 그 창조의 완성으로 다시 돌아가는 그런 놀라운 회복의 시간, 은혜의 시간 되시길 바라고, 우리 각자의 삶에 있어서 나도 모르게 흐트러져 있던 그 모든 삶의 모습들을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으로 조율하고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마음을 기울이고 다시 한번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기로 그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섬기고 그분만을 믿고 의지하며 따라가는 다시 한번 그런 놀라운 새로운 회복이 되는 그런 놀라운 주일 창조의 완성, 안식을 누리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 창조의 완성이신 하나님의 놀라운 안식을 저희들에게 오늘도 맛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정말 열심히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감당하다가 오늘 복된 주일에는 정말 우리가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그 살아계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다시 한번 우리의 흐트러졌던 모든 삶의 모습들을 조율하고 튜닝하는 그런 복된 안식을 누리고 회복이 있는 시간이 바로 매 주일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정말 그 창조주이신 하나님 우리를 원래 만드셨고 우리를 지으셨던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또 하나님의 계획과 뜻과 하나님의 그 삶의 목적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며 하나님의 마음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2025년 한 해가 정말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순종하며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바램을 이루어드리는 그런 복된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부르심과 사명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넉넉히 감당하며 우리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든 주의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창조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